재밌고 멋있는 카드 기술들. 일단 첫 번째, 카드 펼치는 방법입니다. 일단 이거는 한 손으로 펼치는 방법이 있고 두 손으로 펼치는 방법이 있어요. 일단 두 손으로 펼치는 게 더 쉬우니 두 손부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엄지를 쓸어서 반 정도 떼주신 후 반대손으로 가져가 줍니다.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엄지를 대각선으로 쭉 내려서 그대로 쓸어 내려주시면 이렇게 펼쳐집니다. 이것도 좀 많이 연습하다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S자도 만들 수 있고 뭐 아무튼 여러 가지로 멋있고 좋은 기술입니다. 그 다음 한 손으로 펼치는 기술인데요. 이거는 왼손으로 잡고 해주셔야 이렇게 무늬가 그대로 나타나요. 오른손으로 잡고 하시면 예, 카드가 하얘집니다. 자, 왼손으로 앞에 이렇게 두 손가락을 앞에 이렇게 잡아주시고 엄지를 밑에 쪽 가운데에 딱 찍어주신 후 반대손, 그 오른손 검지로 이렇게 쭉 쓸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이때 주의할 것은 이렇게 했을 때 뒤로 뭉쳐서도 안 되고 앞으로 뭉쳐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검지로 쓸어내리는 거를 많이 연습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펼치는 거를 많이 연습하지 않으면 계속 이렇게 뭉칠 겁니다. 자, 다음 카드를 섞는 기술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많이 섞죠. 근데 마술사들은 보통 이렇게 섞어요. 근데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게 소리가 좀 덜 나고요. 이게 뭐랄까, 그 살짝 마술사만의 간지가 좀 납니다. 아무튼 그렇다고요. 네, 이걸 하는 방법은 이렇게 두, 가, 두 손가락으로 옆에 이렇게 딱 잡아주고 엄지손가락으로 반대쪽도 잡아준 후 그냥 한 십분의 일씩 이렇게 떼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섞입니다. 이렇게 섞이, 섞어주시고 마지막에 딱 이걸 내려놓으시면 끝이에요. 쉽죠? 그 다음 제일 멋있는 리플 셔플. 근데 리플 셔플은 숙련도가 좀 필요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되고요. 기본적으로 아까처럼 이렇게 나눠주신 뒤에 검지로 눌러서 구부려준 후 엄지로 그대로 한 장씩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번갈아 가면서. 그 다음 이렇게 펼쳐주시면 이렇게 그대로 내려올 거예요. 그럼 이게 섞인 겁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리플 셔플까지 완료해 주셨다면 완성!